안녕하세요. 오늘 공부하실 내용은 웨스터민스터 소요리문답 백삼 문입니다. 셋째 간구로 우리는 무엇을 합니까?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라는 셋째 간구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기꺼운 마음으로 하늘에서 천사들이 하듯이 모든 일에 주님의 뜻을 알고 순종하고 열복하게 하여 주시기를 구합니다. 아멘. 네. 이제 세 번째 간구인데, 음, 우리가 타락한 자연인은 하나님과 상관없이 자기의 행복과 어, 자, 맹목적 자기의, 자기 지혜적, 자기 영광적, 또 자, 음, 자기 욕망적 삶을 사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거듭나서 의지의 자유를 부여받게 되고 거듭난 이성과 거듭난 의지로 이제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기쁘신 뜻을 행하는 의지의 삶을 살기를 간구하는 것이 바로 이 세 번째 주기도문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기꺼운 마음으로, 이 말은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고, 은혜로 하나님의 거듭난 이성으로 하나님 뜻을 알게 하시고 은혜로 거듭난 의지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행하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로 하여금 기꺼운 마음으로 은혜로 하늘에서 천사들이 하듯이, 예, 이제 이 말이 시편 백삼 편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보시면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며 그의 말씀의 소리를 듣는 여호와의 천사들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에게 수종들며 그의 뜻을 행하는 모든 천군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네. <clears throat> 하늘과 이렇게 땅이라고 하는 그 말이 명시적으로 구별된 것은 시편에서 전하듯이 천사들은 하늘에서 기꺼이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의 명령을 수행하고자 하는 마음을 기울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수행되고 천, 수행되고 천사들이 평온한 가운데 전적인 정직함을 가지고 더불어 살아가고 있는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 사는 우리들도 이러한 정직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통치권에 복종하는 가운데 모든 오만함과 사악함이 제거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요청하는 기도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이 기도는 우리를 빚어 우리 자신을 부인하게 함으로써 하나님이 자기 뜻으로 우리를 다스릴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새로운 정신과 마음을 창조하셔서 우리에 속한 것은 하나도 남김없이 다 내어버리고 우리 속에서 느껴지는 육정의 충동이 아니라 하나님의 순수한 뜻에 우리 마음을 일치시키, 일치시키게끔 하는 것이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우리 자신으로부터 나오는 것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영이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는 데 있다. 그 영이 내적으로 우리를 가르치심으로써 우리는 그를 기쁘시게 하는 것들과 그를 불쾌하게 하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배우게 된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이 자기 뜻과 충돌하는 정서는 무엇이든지 간에 헛되고 무익하게 해주시기를 원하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하늘에서 천사들이 순종하듯이 모든 일에 주의 뜻을 알고 순종하고 열복하게 하여 주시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 보시면은 요한 요, 욥기 일 장 이십일 절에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은즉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으로 그리로 돌아갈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하고, 시편 십구 편 십사 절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자이신 여호와여 나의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시편 육십칠 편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 알리소서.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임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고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네. 시편 백십구 편 일 절과 팔 절 삼십육 절 보시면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복이 있도다. 참으로 그들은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주의 도를 행하는도다. 주께서 명령하사 주의 법도를 잘 지키게 하셨나이다. 내 길을 굳게 정하사 주의 율로를 지키게 하소서. 내가 주의 모든 계명을 주의할 때에는 부끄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판단을 배울 때에는 정직한 마음으로 주께 감사하리이다. 내가 주의 율례를 지키리오니 나를 아주 버리지 마옵소서. 내 마음을 주의 증거들에게 향하게 하시고 탐욕으로 향하지 말게 하소서. 네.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에는요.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에는요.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예, 마지막 히브리서 십삼 장 이십에서 이십일 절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네. 참 그러면 우리가 자유의지를 새롭게 부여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먼저 알기를 간구해야 하고, 그리고 또 두 번째로 그 기쁘신 뜻을 온 마음을 다해서 성취하는 것이 우리 삶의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